오늘은 여기 용담 계곡 있는데 금정암, 그리고 여기는 용담, 용담, 용담사에 허공기도터 왔어요. 폭포수지 뭐. 응. 자주 일 년에 한 세 번, 네 번? 잠깐만. 깜빡했다. 의자. 아이고. 기도 근처 아까 어디서 왔더라? 손님이 어디서 왔다 그랬지? 그쪽. 아, 맞아. 영덕에서 손님 오셔가지고 영덕 손님 보고, 패딩이 맨날 핑크 색깔만 입으니까 핑크 색깔 말고 다른 거 하나, 흰 거랑 하늘색 나는 소라색이야 뭐야? 하늘색 나는 점퍼, 그리고 바지 하나, 바지 세 개 그렇게 사서 올라가, 아니, 내려가고 있죠. 용담사 계곡은 허공기도터인데 폭포수 소리 나죠? 진짜 여기 조용하고 좋, 좋은 곳이에요. 그냥 막 무구사용은 안 돼, 여러분. 비손기도는 가능하고, 음. 옷을 한동안 안 사가지고 그랬더니 입던 것만 촬영하고 계속 그렇게 있으니까 별로 보기 좋지가 않은 것 같아가지고, 음. 내려가는 길이 좀 꼬불꼬불해도 여기는 기도가 참선하기는 좋은 곳이라서 오랜만에 기도 왔어요. 여름에 습할 때 우기 있을 때 왔나 기억이 그래. 음. 지금은 낙엽이 우거지고, 음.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왔는데, 세탁소 사모님들이 신발, 패딩 신발 보니까 <laughs> 웃으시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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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야, 내려가는 길이 낙엽이 많네. 삼각대를 다른 거로 사가지고 봤는데, 음, 무거워. 그래가지고, 아야야야. 잠깐만. 이게 미끄러우니까. 이거 가방도 뭐, 푹푹 들어간다. 이제 등산화 신고 다녀야 되겠네. 음. 소리 들리죠? 야, 오랜만에 오니까 잠깐만. 돌 끼고 내려가야지. 이야, 위험 위험 이렇게 써있으면 어떡해? 음. 진짜 오랜만에 와가지고. 음. 자, 아, 잠깐만요. 다시 촬영할게요. 자, 이렇게 촬영하면 되겠다. 나는 지금 신발을 잘못 신고 왔어. 저기 보이죠? 저렇게. 왜, 왜 위험하다고 써놓고 이렇게 못 가게 해놨지? 음. 용담계곡 이렇게 해서 기도하는 곳인데. 잠깐만. 굳이 위험하게는 가지 말자. 저기는 여러분 저 위로 이렇게 돼 있거든? 음. 굳이 위험하게 가지가 않으면 안 가려고. 보이죠? 음. 음. 여기서 이렇게 촬영하면 저기서 인사해도 되는데, 어, 저기는 조금 위험하다고 보이니까, 음, 어, 보자. 음, 땡겨. 왜 안 되지? 땡기는 게? 음. 짠. 감지 안 해도 돼. 이렇게 촬영하는 거는, 음, 이렇게 폭포수로 음. 폭포수라고 하는 거니까. 음. 음. 여러분들도 소원을 비시고 본인들 간절한 거 비셔보세요. 음. 아우, 향냄새 내가 가져온 거 진해서 좋다. 음. 용왕 대신 용왕 대신 해도 되고, 음. 빌면서 본인들 소원 비세요. 날씨가 꽤 춥네, 여러분. 여기는 기도하기, 저기는 햇빛 드는데 여기는 아주 그냥 우우 폭포수 소리부터 시작하죠. 물 끝내주네. 잠깐만, 이렇게 보이면은 좀 반대로 보일 것 같고, 어차피 의자니까 이렇게 돌려서 보이면 잘 보이죠. 어. 편법무당이라도 <laughs> 상관없어. 어. 자, 보이죠? 음. 여기는 참선 수행만 가능한 곳이고, 이제 그냥, 어, 말일까지 제가 좀 조용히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지금 그래도 뭐 매일 백일 기도하는 목으로 기도하고 스님들 기도 발원하는 거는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여기를 와서, 어, 기도할 만한 곳을 찾아달라 하는 사람들도 있고, 어제도 저녁에 막 뜬금없이 전화 와가지고 막 다짜고짜 가르쳐달라고 그래서 자고 있었는데, 아, 막 갑자기 막 그렇게 하고 뭐 가르, 전화번호 가르쳐주세요 막 그런, 경기 힘드니까 본인들이 기도하려고 헬프 기도하는 건 좋은데 제발 늦게 전화하고 일방적으로 운전하고 있는데 갑자기 전화번호 가르쳐달라고 그러고 막 기도도 안내해달라고 그러고 그래버리면은 좀 많이 예민해져요. 운전할 땐 예민해질 수밖에 없어. 상담 중에 이제 저기 손님들이 예약해서 오시는 분들은 그 시간에 맞추는데 다짜고짜 전화 가지고 가르쳐주세요 이래버리면은 어딘지도 모르고 촬영한 것도 기억이 안 나는데, 어? 금전 기도할 만한 곳 없습니까? 이래버리고. 아, 그러면은 저도 모르게 예민해져서 그냥 전화기 꺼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음, 제발 조금 죄송한데 이렇게 문자라도 남겨주시던가 연락이라도 있으면 나중에 시간 되실 때 연락 주세요라고 하면 되지, 다짜고짜 전화해가지고 무조건 가르쳐 주세요 하면은 음, 진짜 힘들어요. 아무리 헬프래도 도와줄 것도 가르쳐주고 싶어도 그래버리면은 더 안 가르쳐주게 돼요, 여러분. 무조건 유튜브 나온다고 막 강요로 막 가르쳐주세요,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이렇게 하지 마세요. 어, 저도 일이 있고 일상이 있고 생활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지내야 될 시간이 있는데 갑자기 전화해가지고 막 잠, 잠자는 도중에 막 전화 받아버리면은, 어, 저는 잠잘 때가 제일 그 다 놓고 그냥 자려고 하거든.
예. 그리고 여기는 기도할 만한 곳이 좋은 곳이라 오늘은 이렇게 왔어요. 예. 그리고 본인들이 이제 막막하고 또 부동산 매매가 요즘은 갑자기 집값이 다운되고 또 상황들이 힘드니까 그런 문제로 이제 점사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고, 오늘도 영덕에 오신 분들이 그런 거였고, 대출이 뭐 삼억 이상은 돼가지고 한 달에 이백이십 나간다 그러더라고. 근데 갑자기 금리 내놓으려니까 막 일억 이천씩 다운돼 버리니까 저야 뭐 집 지어가지고 조용히 살라고 들어왔으니까 집 팔 일도 없고. 예. 자, 보세요. 조, 진짜 물소리 많이 나죠. 이런 조용한 곳 와가지고 사람도 없네. 비손하고 조용히 기도하고 가겠습니다. 다 도와주세요. 경기도 시흥시 계약 성취되게 도와달라고 비웁니다. 그저 두부 무무탈하게 도와주세요. 사업 성취해서 계약 성취되게 이뤄주시고 그죠? 일 잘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신랑님, 제가 제자가 너무 어렵고 힘들게 돌고 들어와가지고 마음의 안정이 안 될 때 이렇게 와서 비는 거는 신령님 전에 살고자 하는 일이니까 제자 바르게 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짠, 짠, 짠. 이렇게. 어, 요즘은 세상이 좋아져가지고 이렇게 돌 위에 그냥 앉아서 이렇게 기도하게끔, 다른 사람 볼 때는 좀 그렇지만 저는 허리 디스크가 있어서 그냥 막 앉지 못해요. 그래가지고 의자 앉아서 이제는 기도하게끔 해서 이렇게 발언 다니거든요. 형식이 뭐 이렇게 백팔 배를 해야 되고 삼천 배를 해야 되고 그 격식이 필요하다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뭐 이상하게 보일 수 있지만 간절한 마음 기도는 똑같다고 봅니다. 고행이라는 건 내가 기도하면서 내 마음에서 간절한 걸 비는 내용인 거니까. 음. 새해 내년 운세 상담도 하고 있고, 음, 본인들 부부 궁합이라든지 뭐 직업 진로 문제, 이성 문제 뭐 그런 것도 상담하니까 하루 전만 예약해 주세요. 음, 지금은 마이크로 이렇게 하면서 촬영하니까, 음, 지금 들고 온 거는 그냥 향만 들고 왔어. 향 들고 인사할 정도만 하면은 되지. 괜히 무리하게 기도할 필요는 없잖아요, 여러분. 그죠? 음. 오늘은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기도하고 기도 잘 하고 가겠습니다. 또 올려놓을게요.